칼 만들라 했는데 삽을 만들어버려.
병신.
와!
와! 와! 살려줘.
병신아 올라와. 야, 뭐가 너 쏴.
아! 씨발.
병신아.
그래야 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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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야, 그래 그래. 왜 왜 왜 왜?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와, 씨발 미친.
아! 존나 많아.
와, 박상민이 씨발 피리부는 사나이다.
살려줘, 존나 많아.
오, 씨, 깜짝이야 미친. 알려줘. 알려줘.
어!
와, 씨발.
집에 부지다.
네. 네.
예.
직진하고 있어. 어, 정글이 나왔어.
나는 사, 나는 눈맵이 나왔는데?
와!
탈출이냐?
와우, 뒤에.
아!
아!
죽여버리겠어.
일단은 낚시 여기까지 해야겠다.
만소
아니, 씨발.
개 좋아.
모았어. 힘내라 이 말이야.
못 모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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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이 안 캐져. 돌이 안 캐져. 돌이 안 캐져.
아, 알았어, 알았어.
넬림의 자톡 중보, 자톡 모드, 커피를 누구야?
양쪽 다
설명
아이큐 두 자릿수 들어왔.
이세 목표한.
내가 들어왔다.
토메토.
씨발 오류인가?
한 자리라서 들어간 것 같은데.
아하, 과연.
<laughs> 미안.
뭐지?
종조 죽겠.
<laughs> 저 새끼 머리에 박힌 거 봐.
나 씨발놈아.
나 몬스터, 몬스터 줄 알았는데, 씨.
뭐야? 뭐야?
방금 얘가 뭘 바꾸던데? 뭐야 저기.
우와! <laughs> 옆에 화살 떨어졌어.
<laughs> 너와 이 새끼야 양을 씨발 동, 동네방네 뿌린다. <laughs> 이 새끼가 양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방목한다, 방목.
랜, 랜턴 밟고 올라가는 거야, 랜턴, 랜턴.
랜턴 밟고 나오잖아, 병신아, 랜턴.
아!
아, 여기, 야, 여기 사이에 토끼가 발발 끼고 끼어서 발발거리는데? 아! 씨발, 자꾸, 아, 자꾸 그 씨발 니가 아까 센즈 소리 따라한 건 머릿속에서 물려가지고.
센즈 소리가 뭐야?
성철이가 센즈 말한 거랑 똑같이 말하던데.
<laughs> 오, 뭐야? <laughs> 뭐야?